자동차 시트에는 뭐 여러 가지 재질의 이제 재질이 따로따로 있는데요. 어, 그 중에서 오늘은 좀 관리하기 좀 까다로운 직물 시트에 대해서 관리하는 방법을 좀 배워볼게요. 자, 이 앞에 보시면 그 생활 속에서 자동차 시트에 묻거나 뭐 쏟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는데요. 우유는 쉽게 부패를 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빨리빨리 청소해 주는 게 좋은데요. 락스를 일 대 일 내지 일 대 이 정도의 물하고 섞어가지고 닦아주면 아주 좋습니다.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제거가 됩니다. 스틱 같은 게, 어, 직물 시트에 묻을 경우가 있는데요. 이거를 쉽게 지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버터인데요. 버터를 살짝 립스틱 위에다가 문질러 주시고요. 어느 정도 스며들었다고 생각이 되면은 물파스나 알코올 등을 사용해서 톡톡 두드려주면 됩니다.
보기에도 진한 색상의 립스틱인데요. 버터와 물파스로 지울 수 있을까요? 닦고 문지르기를 반복한 결과 이야, 정말 깨끗해졌네요. 시트에 껌이 붙었을 땐 어떻게 할까요?
이렇게 얼음을 준비했는데요. 비닐에 싸가지고 잠시 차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웬만한 껌은 붙어있던 껌이라도 잘 떨어집니다. 이게 껌이 딱딱해지면서 시트에 붙지도 않고 어느 정도 좀 제거가 좀 되죠.
식용유나 휘발유를 칫솔에 묻혀 싹싹 문질러주면 껌 제거 마무리!
자, 이번에는 가죽 시트 관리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네, 아주 쉽고 간단하게 오랫동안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시트 자체를 좀 따뜻하게 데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요. 어, 데펴줌으로써 가죽의 모공을 열어가지고 안에 있는 오염물을 쉽게 배출할 수 있도록 하기 때문에 뭐 드라이어 같은 거 같은 거 가지고 이렇게 좀 따뜻하게 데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렇게 중성 세제를 가지고 관리를 해주시면은 가죽 상태를 뭐 지금 오 년, 십 년 돼도 처음 새 차처럼 가죽 상태를 항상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.
재질에 따른 시트 관리법 잘 알아두면 언제나 내 차를 새 차처럼 관리할 수 있겠죠.